청동기 시대에 나타난 고조선이 한나라에 의해서 멸망해버렸습니다. 비록 고조선은 멸망했지만 한나라를 견제할 정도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철기 문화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청동기 시대를 지나 철기를 이용하는 철기 시대가 시작되면서 무기뿐만 아니라 농기구까지 모두 철로 만들어지게 되죠. 철로 만든 농기구는 농작물의 생산량을 크게 늘려줬고, 그리고 철로 만든 무기는 군사력을 강하게 하니 전쟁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이런 수많은 전쟁 중에 끝까지 살아남아 여러 부족을 통합하여 국가를 형성하기에 이르는 집단들이 나타나죠. 철기시대의 대표적인 국가로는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이 있었습니다. 이 국가들은 그들만의 문화를 형성하며 힘을 키워갔죠. 오늘은 철기 시대에 나타난 이 국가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맨 위에 있는 부여입니다. 부여는 만주 숭화강 주변 평야지대의 국가를 형성했습니다. 평야지대는 평평하다는 뜻이니 농사를 짓기 굉장히 좋았고 가축을 기르기에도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여는 농사 반, 목축 반, 반농, 반목의 형태로 먹고 살았죠. 부여의 위치는 중국의 한나라와도 굉장히 가까웠기 때문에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부여가 성장했습니다. 부여의 정치를 보면 대표로 왕이 있고 이 왕 주변에는 나라를 건국하는 데 공이 있는 귀족들, 그 귀족들의 우두머리인 재가들이 나라를 운영했습니다. 즉 왕과 재가들이 나라를 다스렸는데 이 당시에는 왕의 힘은 그렇게 크지 않았고 주변에 이 재가들이 훨씬 힘이 강했죠. 부여에 있는 4명의 재가들을 보면 이름이 마가, 저가, 구가, 우가라고 불리는데 마가의 마는 말, 저가의 저는 돼지, 구가의 구는 개, 우가의 우는 소를 나타내면서 부여가 농사와 목축을 중요시 여긴 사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4명의 재가들은 자신들이 맡은 지역을 다스렸는데 4명의 재가들이 다스린 땅을 사출도라고 했습니다.
부여에는 하늘의 제사를 지낸다는 뜻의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부여의 제천 행사는 영고라고 하여서 12월에 열렸죠. 이 제천 행사를 통해 농사가 잘 되길 빌고 했었습니다. 부여에는 일책 12법이라는 엄격한 법률이 있었는데 물건을 훔치면 12배로 갚게 하는 법률입니다. 100원을 훔치면 1200원으로, 1000원을 훔치면 12,000원으로 갚아야 하는 엄격한 법률이었죠. 자, 이번에는 부여 아래에 있는 고구려를 살펴보죠. 고구려는 부여에서 내려온 주몽과 이 졸본 지역의 토착 세력에 의해 건국된 나라입니다. 고구려는 부여에 비해서 산이 많고 매우 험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기가 어려웠고 어쩔 수 없이 고구려는 주변 지역을 수렵하고 정복하는 활동이 활발해지게 되죠. 부여와 비슷하게 5개의 부족들이 연맹하여 나라를 운영하는 오부 연맹체의 모습을 보였고 이 연맹체 중에 왕을 대표로 뽑았죠. 고구려에도 제천 행사가 있었습니다. 고구려의 제천 행사는 10월에 하는 동맹이라는 제천 행사가 열렸습니다. 고구려에는 특이한 결혼 문화가 한 가지 있는데 바로 서옥제라는 문화입니다. 서옥제 문화를 보면 남녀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남편이 아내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이 집 뒤편에다가 서옥이라는 집을 짓고 아내와 둘이서 살며 남편은 아내 집에 노동력을 제공해 주게 되죠. 이렇게 노동력을 제공해 주다가 둘 사이에 자식이 생기고 이 자식이 자라서 성인이 되면 아이와 함께 남편의 집으로 돌아가는 문화였습니다. 우리가 남자가 결혼을 한다고 하면 장가를 간다 이런 표현을 하죠. 장가라는 것은 장인의 집을 뜻합니다. 즉 장가를 간다는 말은 옛날 고구려 시대 서옥제에 의해서 남편이 장인의 집에 가서 살아가던 모습에서 나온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고구려 아래에 있는 옥저입니다. 자, 옥저는 동해 쪽에 붙어 있죠. 동해 쪽에 붙어 있고 이 일대도 굉장히 비옥해서 먹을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옥저가 이렇게 먹을 게 많으니까 주변에 누가 노리겠습니까? 농사를 짓기 어려운 고구려에서 이 옥저에 약탈을 하러 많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옥저는 어쩔 수 없이 고구려에게 이 곡물을 바치는 신세였죠. 부여와 고구려와는 다르게 옥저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왕이 없는 대신 읍군, 삼로라고 하는 각 지역의 우두머리들이 그 지역을 다스리고 나란 일을 결정할 때는 다 같이 모여서 결정을 했겠죠. 옥저에도 특이한 결혼 문화가 있는데 민며느리제라는 결혼 문화가 있었습니다. 민며느리제는 10살도 채 되지 않은 여자아이를 남자의 집으로 데려와서 키우고 성인이 되면 결혼을 하는 풍습이었습니다. 이 여자아이도 어리기 때문에 자라려면 비용이 들죠. 그 비용을 남편 쪽에서 지불을 한다는 것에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옥저 아래에 있는 동예입니다. 동예 역시 바다와 붙어 있으니 해산물이 굉장히 풍부했고, 이 동해에는 바다 사자의 가죽인 바너피, 단궁이라는 활, 그리고 과하마라는 조랑말이 특산물이었습니다. 동예는 옥저와 마찬가지로 왕이 없는 정치 형태를 가졌습니다. 옥저와 비슷하게 읍군, 삼로라는 각 지역의 우두머리들이 각 지역을 다스렸죠. 또한 동예에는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10월에 이루어졌고, 동예에는 책화라 하여서 다른 부족의 땅을 침범하면 가축으로 보상하게 하는 법도 존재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맨 아래에 있는 삼한에 대해서 알아보죠. 사실 삼한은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마한, 진한, 변한 이 세 나라를 의미합니다. 삼한은 벼농사를 통해 주로 먹고 살았고, 특히 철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철 수출을 통해서 크게 성장을 합니다. 삼한 역시 왕이 없는 여러 소국들의 연합에 의해서 다스려졌고, 신지, 읍차라고 부르는 지역의 우두머리들이 각 지역을 다스리게 되었죠. 마한, 진한, 변한 중에서도 이 마한의 목지국이 주로 대표가 되어서 나라를 다스렸다고 합니다. 삼한의 재밌는 문화 중 하나가 이 소도라는 곳인데요. 삼한에서는 이 소도를 신성 지역으로 여기고 이곳에 천군이라는 제사장을 뒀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나라는 왕이 제사장의 역할도 함께 했지만 이 삼한만은 제사장을 따로 뒀죠. 이 소도는 신성 지역이기 때문에 만약에 범죄자가 이 소도로 도망가게 되면 이 군사들이 이 소도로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는 일도 생겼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 나라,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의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